자, 이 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예요. 자, 원가 행태에 따라서 원가를 분류해 보면, 자, 변동원가, 고정원가, 그다음에 준변동원가, 준고정원가로 구별할 수 있겠죠. 자, 조업도에 따라서 총원가의 모습이 비례적으로 변하면 변동원가죠. 자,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변동원가는 단가가 일정한 원가다라는 거예요. 단가. 무조건 단가가 일정해. 그러니까 문제에서 총액이 나오면 단가를 찾아야 돼. 알겠죠? 총액을 뭔가 수량으로 나누어서 단가가 얼마냐 이걸 찾아야 돼. 그러면 이때 어, 총액을 나누는 수량은 총액을 계산하는데 적용했던 수량으로 나눠야지 정확히 단가 나오겠죠. 무조건 변동원가는 단가를 찾는다. 이게 일정한 원가니까. 그 다음에 자, 고정원가는 조업도에 따라서 총원가의 총액이 일정한 거죠. 총액이 일정한 거죠. 총액이. 자, 이건 무조건 총액을 찾는다. 그러면 이거 좀 어, 장난을 좀 많이 친다. 이런 식으로. 고정원가는 단가를 제시해 주는 경우가 많다. 시험 문제 풀 때 함정을 깔기 위해서는. 근데 단가가 일정한 게 아니니까 단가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자, 이걸 일정한 총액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자, 단위당 고정원가에 자, 단가 계산할 때 적용이 됐던 수량이 있겠죠. 어떤 기준 수량이 있겠죠. 바로 그 수량에다가 단가를 곱해서 총액으로 바꿔야지 되겠죠. 여러분들 자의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래서 총액과 단가를 왔다 갔다 바꿀 필요가 있는데 문제를 풀 때 변동원가는 단가를 찾아야 되고 고정원가는 총액을 찾아야 되니까. 자, 이때는 자, 단가와 총액을 계산하는데 기준이 되는 어떤 수량을 감안해서 바꿔준다라는 거. 자, 요것만 좀 철저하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어, 이 차 원가 관리하기는 그냥 평면적으로만 공부해서는 안 돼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할까요? 자, 그 다음에 준변동원가가 있죠. 자, 준변동원가는 고정원가와 변동원가가 섞여 있는 거죠. 혼합원가죠. 자, 이거는 특별하게 어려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준변동원가가 나오면 그냥 두 개로 쪼개서 자료를 해석하시면 되겠어. 어떻게? 어, 고정원가는 총액이 얼마야? 이 총액가. 자, 변동원가 이 단가 얼마야? 그냥 이거 따로따로 파악하시면 되겠어. 그래서 이거는 그냥 변동원가처럼 간주하고 이건 고정원가처럼 어, 간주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는 거. 그래서 준변동원가는 특별하게 어, 이 차 문제 풀 때 그닥 의미가 없다는 거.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로 분류한다. 구분해서 따로따로 생각한다. 따로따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준고정원가가 있죠. 자, 이렇게 계단처럼 일정한 조업도 범위를 어, 벗어나면 총액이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 자, 요거는 음, 어, 교수님들이 어, 요약서에도 있는데, 예를 들어 이 조업도 범위가 예를 들어 조업도 범위가 이렇게 촘촘하다면 여러분들 고민할 거 없어요. 이건 애시당초 그냥 변동원가로 자료를 줄 거예요. 알겠죠? 그냥 변동원가로 자료를 줄 거니까 그냥 변동원가로 생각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어. 그 다음에 어, 이 조업도 범위가 이렇게 넓다면 매우 넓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기업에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조업도 범위가 자, 여기서부터 요 구간이라면 그냥 이건 고정원가로 제시해 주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고정원가 되는 거고 이건 그냥 변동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그렇게 나올 거니까 고민할 거 없고, 결국 준고정원가가 등장할 수 있는데 시험 문제에서 주로 어느 쪽에서 등장하냐면 비선형 씨브이피 분석 쪽에서 등장한다는 거. 자, 씨브이피 분석 쪽에서는 준고정원가가 등장한다는 거. 그래서 씨브이피 분석에서 이게 좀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가끔 원가 계산할 때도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원가 계산할 때도 이 조업도 범위를 두 개 정도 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 어떤 뭐 생산량 판매량이 요 첫 번째 조업도 구간이면 총액이 이만큼인 거고, 두 번째 조업도 구간이면 총액이 이만큼인 그냥 고정원가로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의 어, 정보, 즉 자료 해석이 좀 필요하다. 자, 전통적 원가 계산에 따라서 시험 문제에서 가장 필요한 원가 분류는 바로 이 세 가지다. 변동원가, 고정원가, 준고정원가. 알겠죠? 준고정원가. 자, 변동원가는 단가가 일정하다. 가장 중요한 말. 고정원가는 총액이 일정하다. 함정이 빠지지 않는다. 함정이라고 하면 고정원가가 단가적으로 일정하다고 보고 뭔가 해석 계산하는 거. 변동원가 총액을 가지고 뭔가 잘못 계산하는 거. 그런 게 함정이 되겠죠? 어, 그거 좀 주의한다.